4월 넷째 주 하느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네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아멘. 세상에서의 사랑은 무엇을 의미하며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깊이와 넓이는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은 슬픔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가에 따라 성경의 해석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또 자칫 잘못하면 내 기준으로 생각하게 되고 내 마음에 와닿게 되는 말씀 구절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가 슬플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자극적인 온갖 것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물가에 있는 사마리아 여인은 어딘지 모르게 영적으로 비폐되어 갈망을 소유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성경 말씀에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여인의 삶은 남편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남자를 다섯이나 만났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여섯 남자도 남편이 아닌 것으로 볼 때 남자를 통해서 채우려 한 자신의 육적 갈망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영적 갈망으로 채워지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여인의 삶을 예수님께서는 관통하여 보시고 슬픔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말씀의 양식으로 채워 넣어 주십니다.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만남은 어느 모로 보나 어색하고 불편한 부딪힘이었습니다. 사건 속에 예수님은 이 만남을 기회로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꺼리낌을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즉 만나게 될 사람을 만난 것을 미리 아시고 계셨던 듯 합니다. 그러나 여인 쪽에서는 자신의 의도와 일상적 기대가 깨지는 파격적인 충격을 받게 됩니다. 여인은 햇빛이 따가운 정오에 혼자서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일반적으로 물을 기르는 여인들은 신선한 때 그룹을 지어서 우물에 옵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여인은 홀로 왔습니다.
그것도 일반적으로 물기는 시간이 아닌 정오에 나타났습니다. 물기로 올 다른 여인들을 피했던 것으로 보이며 우물가에서 사람을 만나기도 원치 않았던 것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소외된 삶을 사는 여인이었습니다. 더구나 그녀의 행위는 타에 의한 배제를 넘어 스스로를 격리시키는 차원의 이런 소외임을 짐작해 됩니다. 이 여인의 유일한 희망은 아마 현재 동거하는 그 어떤 남편 아닌 남자의 품이 아니었을까요? 그나마 이것이 꼭 자발적인 것이었으리라 단정할 수도 없습니다. 사람을 피하던 여인에게 우물가에서 만난 예수님은 당혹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더구나 그다지 반갑지 않은 예수님은 유대 남자였습니다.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서로 상종을 하지 않았습니다. 요세푸스는 사마리아인들을 환경에 따라 자기들의 태도를 바꾸는 믿을 수 없는 부류로 규정하고 비열한 속성을 지닌 사람들이라 비난하면서 반사마리아 지역 감정을 빈번하게 표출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불화의 감정은 사마리아인들이 유대인들을 향해 가졌던 반감과 대칭을 이루며 악화되어 있었습니다. 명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던 한 갈릴리인이 사마리아 지역에서 살해당하면서 그 복수로 사마리아에 대한 대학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었으니 양자간에 서로 상종함이 없었다는 것은 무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유대 남자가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니 의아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여인은 유대인 남자로서의 예수의 행동에 의문을 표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은 유대인 남자로 증언하기를 거부하십니다. 이러한 적절한 상황은 10절을 보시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아멘. 예수는 유대인 남자라는 문화적 역사적 한계를 초월하는 존재임을 암시합니다. 예수는 유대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예수님은 이미 존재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물을 달라고 한 예수의 말 건네면 이 여인에게 다른 차원의 물을 주려는 대화의 물꼬를 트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러한 아리송한 답변은 애초에 어색함을 잊게 할 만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제는 이 이상한 남자와 얘기를 하는 것이 재미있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여인은 예수의 말씀의 핵심을 잘 파악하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의 생수를 고인물이 아닌 흐르는 물 또는 샘솟는 물에 대한 언급으로 오해하면서 그 우물을 판 것으로 알려진 야곱과 예수를 비교하는 질문을 던지기까지 합니다. 그녀의 질문을 핵심을 비껴간 것이었지만 예수의 정체를 암시하는 복선 기능을 합니다. 실로 예수는 그들의 조상 야곱보다 크며 그 조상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생수에 은유한 예수의 추가적 설명은 여전히 여인에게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여인은 한 번 마시면 목마르지 않는 그런 물이 있으면 자기에게도 달라는 사오정 같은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남의 눈을 피해 힘들게 물을 길러 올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사람의 시선은 죄인에게는 또 양심의 빛이 있는 사람에게는 치명적이었던 것입니다. 핍박과 환난과 수군거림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사람은 사람을 피하게 되고 피해망상 같은 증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나 이해하지 못해서 나온 그녀의 이 엉뚱한 답변은 사실상 그녀의 영적인 필요의 욕구를 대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마리아 여인은 모든 인간을 대표합니다. 갈증으로 자기만의 물깃길을 반복하면서 그 욕구를 충족치 못하고 공허감과 소외감으로 반복되는 일상을 되풀이하며 또 다른 욕구 충족의 길을 떠나는 인간 실종의 공경인 것입니다. 영적인 갈증은 예수님 한 분 유일하신 우리 그리스도이신 주님만을 바라볼 때 채워주십니다. 주여, 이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길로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아멘. 사마리아 여인은 외롭고 고달프며 목이 말랐습니다. 그녀의 영혼의 갈증은 남자를 하는 애정으로 표출되었고 사연이 어찌 되었든지 간에 현재 여섯 번째 남자와 동거하고 있게 한 별난 개인사를 만들었습니다. 정오의 시간에 홀로 물을 길러 오는 일은 그녀의 수치며 죄의식이며 공허한 노동의 반복을 뜻했습니다. 그녀는 그러한 쳇바퀴 돌리기에서 자유로워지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는 그녀의 이러한 욕구 불만에 정곡을 찌르십니다. 갑작스럽고 난데없는 요구를 하십니다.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낯선 남자가 하는 이런 요구를 여인이 따르리라고 기대했을 리가 만무합니다. 그러나 이 요구야말로 소외된 삶을 살던 여인의 참담한 현실의 핵심을 건드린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없다고 대답합니다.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대답은 한편 사실이지만 또 한편 진실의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예수의 진실 투시는 아프게 그 시체를 끄집어냅니다. 그녀의 아픔이며 문제이며 죄책감이었습니다. 그녀는 다섯 남자를 거쳐 현재 여섯 번째 남자와 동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물가에 나타나 다소 신비스러운 문장들을 나열하는 이 낯선 유대인 남자가 이 아픔의 진실을 쪽집게처럼 집어내는 것이었습니다. 신비의 경지를 감지한 여인은 예수가 인간과 사물을 꿰뚫어보는 선지자라 생각합니다. 사실 모든 인간의 문제는 근원적으로 종교의 이슈입니다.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고 또 결단코 저질러서는 안 되는 죄를 지었을 때 우리 인간은 다시금 양심의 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인의 삶의 가슴 아픈 현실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정립을 기초로 교정될 성스러운 세속이었습니다. 자신의 세속 현실을 꿰뚫어보는 신성은 그녀로 하여금 논란이 되는 예배의 중심점을 끄집어내게 만들었습니다. 대화가 여기까지 이르자 여인에게 깨달음이 왔습니다. 물 이야기에서는 겉돌았으나 남편 이야기에서 자신을 발견했고 예배 이야기에 넘어가서는 핵심을 이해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핵심의 실현을 위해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린다는 고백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죄가 깨달아지면 죄는 하나의 성스러운 길로 향하는 도구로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우물가의 여인은 홀로 된 여인, 남편 없는 과부, 헤어진 남편의 처 등등 여러 가지 입장을 표명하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여인의 상황은 알 수 없으나 삶이 곤고하고 슬픔이 가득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날 세상을 살아갈 때에 타락한 사람으로 변해가는 과정은 죄를 벗어버리고자 하는 욕구에 의해서 생성되고 나타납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과부라는 삶, 그리고 이혼녀의 삶은 타락해가는 환경 속으로 참으로 달콤하기 그지 없습니다. 내게 처한 환경을 사탄 마귀에게 내 영혼을 팔아버리고 자식까지 외면한 채로 타락한 삶을 살았던 지난날의 저의 죄가 떠오릅니다. 삶은 비교적 평온해 보였지만 과부로 지내는 저의 삶에서는 외로움과 고독감을 달랠 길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쾌락에 온통 젖어서 내 욕망만을 채우는 더러운 죄를 그대로 가지고 있던 저의 외로웠던 지난날의 모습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과부가 된 저는 세상 친구들과 어울려서 유혹과 세상 타락에 속아 넘어가 마귀와 거래한 추악하고 더러운 죄인이었습니다.
저의 자식들은 새벽까지 노는데 미쳐서 발광하는 저를 기다리라 잠 한숨 못 자고 있는데 저는 그 자식의 애통함과 슬픔마저도 외면하였습니다. 광란의 밤을 보내고 온 다음날 제 딸의 일기장을 보니 아침에 볼 수 있는 엄마를 그리워하면서 써내려간 내용들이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때는 딸의 아픔을 이해하지 못하고 제 아픔 속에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만 하면서 살아왔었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사모 생활을 하였던 저는 남편이 죽음으로써 사모의 삶은 막을 내리고 내 인생에서 사라지자 그 마음을 달랠 길이 없어서 외로움에 사무쳐 화려한 세상으로 저의 몸과 영혼을 내던졌습니다. 우물가의 여인은 지난날의 저를 회상하게 하였습니다. 홀로 된 여인의 삶이 얼마나 비참하고 외로운지 모릅니다. 그로 인해 세월이 흘러서 감당할 수 없는 슬픔의 파도가 밀려오면 또다시 저의 지난날의 죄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와 과부된 마음을 그대로 올려 바쳤습니다. 처음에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는 강단의 남편의 모습이 어른거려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모 때 불렀던 찬양들을 부를 때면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내리던 애통의 세월을 많이 보냈습니다. 그리고 사모로서 살아가던 직분의 옷을 벗어 던지고 집사로서 살아갈 때 무척이나 적응하기 힘들었습니다. 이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에 높고 낮음의 차이를 겪게 하시는 하나님께만 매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편이 있다가 없을 때 홀로 된 여인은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타락의 구덩이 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그러한 세월을 다 겪게 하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하나님의 복음으로 무장한 제자가 그리고 종이 되어서 사용하시는 그 은혜를 날로 날로 감사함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삶에 있어서의 진리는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십니다. 예수님께서만이 우리의 삶의 실타래처럼 꼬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가 과부가 되어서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해서도 미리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물가의 여인을 만나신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을 여인에게 심겨주기 위해서 그 만남으로 오라고 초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예수는 놀랍게도 직접적으로 자신의 정체를 여인에게 계시하십니다. 우회적이나 암묵적이지 않고 자신의 입으로 직설적으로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노출한 경우는 전 복음서를 통틀어 오늘 말씀이 유일합니다. 이는 앞으로 예수의 복음이 어떤 이들에게 의해 수용될 것인가를 암시합니다. 이어지는 여인의 행동은 뚜렷한 변화를 시사합니다. 그녀는 우물가에 왔던 자신의 세속적 목적 자체를 일순간 잊고 말았습니다. 마셔도 다시 목마른 물을 반복적으로 깃던 물덩이를 팽개쳐 놓고 자신에게 발생한 만남과 그 만남에서 얻은 계시를 전하고 싶은 열망에 사로잡혀 숨어 살던 동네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둠 속에 있던 여인은 이제 대낮의 사람들에게 외칩니다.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아멘. 자신이 숨기고 싶은 모든 일들이 노출되는 것은 이제 걱정도 아닌 것입니다. 그녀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오직 그리스도를 알리는 것이 되었습니다. 자속으로 움츠러들던 시각은 하늘로부터 온 메시아의 존재에게로 전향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보게 되니 자신의 어두운 내면에 쪼여든 자의식은 더 이상 그녀를 은둔자로 붙잡아 둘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녀의 말을 들은 동네 사람들은 기다리던 메시아를 보러 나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아멘. 그들은 예수를 이틀간 붙잡아두고 말씀을 들었고 그러면서 예수가 세상의 구주신 줄 알아 그렇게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이 익명의 사마리아 여인을 통해 그 마을 전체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부흥의 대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렇게 사마리아 여인은 요한복음의 공동체가 따라야 할 모범적인 제자로 제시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대성공의 장소는 성전에 있는 예루살렘도 아니었고 예수의 고향이라는 갈릴리도 아니었습니다. 유대인이 징그러운 이방인 취급을 하는 사마리아 수가라는 작은 동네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낮은 곳에 임하셔 가장 높은 곳까지 아우를 수 있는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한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적인 왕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셔서 우리의 마음과 영과 혼과 육을 모두 다스리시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심령이 아프고 가난한 자들에게는 영생으로 하는 희망의 한 걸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광명을 찾았고 또 자신의 수치를 가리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사람의 뜻대로 계획할지라도 그 마음을 움직이시고 운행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인생 여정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지난날의 상처와 아픔을 하나님께 전심으로 몸 다해 바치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상처와 슬픔과 아픔을 계속 꽁꽁 싸매고 있다면 우리의 삶은 절대적으로 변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장 아파하는 곳, 즉 우물가 그 자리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은혜의 자리에 올라가 있는 것입니다. 육의 목마름으로 우물가에 왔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변화된 사마리아 여인처럼 우리의 삶도 아픔의 자리에서 머물러서 도저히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아픔에 머물러 있는 꽁꽁 싸매져 꺼내기에는 너무나 아픈 그 자리마저도 예수님께서는 친히 다가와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사마리아 여인의 목마르지도 갈증이 나지도 않는 영생의 지도자들이 다 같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옵고 간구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슬픔이 무엇이간데 우리를 이런 상황 속에서 계속 맴돌게 하시는지요. 우리의 아픔이 자리자리마다 멍이 돌고 너무나 아프고 슬퍼서 눈물이 흠뻑 젖은 눈물의 자리들이 되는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아무리 울어봐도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상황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멀쩡히 살아있던 내 남편이 죽고 나서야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목이 마름에도 불구하고 육적인 갈증을 채우러 사람의 눈을 피해 우물가에 나옵니다. 우리의 육적인 욕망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영적으로 깨어나 육적인 갈망이 아니라 영적인 생수와 진리의 강이 가득히 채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고 한없이 품어주시는 사랑입니다. 사랑의 자리에 있어야 할 우리의 죄의 타성에 젖어 들어갈 때 우리의 자리를 예수님의 자리로 마련될 수 있게 하옵소서. 때로는 또 암흑과 같이 짙은 어둠의 자리로 나아갈 때도 있습니다. 헤어나지 못하는 블랙홀과 같은 자리로 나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알지 못해서 계속적으로 우울한 상태로 살아가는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감정의 엄호한 상황들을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찾아와 주신다면 우리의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닌 것으로 됨을 알게 하옵소서. 그런 때를 알게 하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을 베풀 줄 아는 자들이 다 되게 하시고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잘 활용할 수 있게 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